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너무 깜찍하지 않나요? 아님 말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책상 구조를 좀 바꿨거든요. 이것저것 좀 바꾼다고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버렸고, 일단 굉장히 억울한 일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번개장터 5일 정지를 당했어요. 제발 이유라도 알려주세요.
이유를 몰라서 문의를 해놓은 상태인데.
너무 열받아. 오늘 새로 온 통이거든요. 고전 통을 들여와 봤는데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죠? 이게 반찬통으로 나왔나봐요. 밀폐가 돼. 근데 오래돼서 밀폐 기능은 사실상 조금 있을지도? 오! 엄청 귀엽죠?
타다!
너무 귀엽습니다. 그래서 한 개는 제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상태가 안 좋은 놈을 골라보겠습니다. 어? 아니네. 얘는 이거. 이게 왜 그러냐면 비닐이 보면은 좀 붕 떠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해줄게요. 네, 남자친구가 제가 지금 장거리 연애를 해요. 장거리 중에서도 장거리. 원래 남자친구가 다른 나라에 지금 있었는데 또 일 때문에 더 먼 나라로 가게. <laughs> 당분간. 일시적으로 더 먼 나라로 가는데 원래는 연락이 잘 됐어요. 시차가 별로 안 나니까. 근데 이제 시차가 있는 나라로 가가지고 이제 생존 여부를 이제 잘 알 수 있을지. 근데 이제 가는데 반지를 깜빡하고 안 챙겼다는 거예요. 안 챙겨서 출발했다는 거예요. 약간 이거 좀 미친 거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아무튼 그 반지를 길게 보면 1년인데 1년 동안 반지를 <laughs> 놔두고 갔다는 거예요. 제가 분개했어요, 반지를. 내가 이해를 할 수 있는 날이 올까? 더 어른이 되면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이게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렇게 열리는 거. 아니, 동물의 숲 스티커를 샀는데요. 택배 포장지에 붙이려고. 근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나니?
이거 너무 무섭게 나왔는데? 이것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내가 하는 동숲에는 이런 애들이 있었나? 제 최애 주민을 어? 너굴맨 있다. 너굴맨 좋아합니다, 저. 여울이도 있고요. 제 최애 픽은 아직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만 내 최애는 없는 거 아닐까? 없는 거 아닐까? 여러분들, 제 최애가 없어요. 여기에는 저 예쁜 단추들. 대체 이런 걸 왜 사는가? 그냥 제가 귀여워 보이는 걸 서비스로 드리고 싶었어요. 요즘에 거북이 비즈가 유행하잖아요. 근데 저는 거북이 비즈를 사지 않았고요. 네잎클로버 비즈로 샀습니다. 이거 보세요. 단추가 예쁘죠? 아, 나 이거 뭐 안 붙이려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붙이고 싶지? 붙이고 싶다. 붙일까요? 그러면 양면 테이프로. 이것도 너무 예쁘다. 아, 저 남자친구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속에서, 근데 또 없으면 또 안 되겠고, 원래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들.
왜 그럴 거면 반지를 왜 했는데? 뭐 그럴 거면 왜 비싼 돈 줘가지고 반지를 했지?
제가 생각할수록 분노가 쌓여가지고 제 눈에 이뻐 보이는 것만 쭉쭉 집어가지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 다꾸를 하려고 했는데 책상 치우면서 집도 부엌이랑 거실 쪽도 좀 다시 꾸몄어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보니까 한신 거예요. 가내 수공업이래. 근데 잘 붙네요, 생각보다.
쉣. 아차.
이렇게 단추를 붙이고 또 갑자기 여기서 끝내면 이상하잖아요. 단추가 어차피 애매하게 붙여졌는데 제가 지금 스티커 정리하기 진짜 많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도 다 넣어야 돼요. 환장하죠? 진짜 환장한다.
네, 어차피 꺼내져 있으니까 여기서 별.
제가 갑자기 바인더에 스티커 바인더 꺼내서 쓰다가 바인더에서 쓰니까 너무 딱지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걸 바꿔야겠다. 이제 통에 넣어가지고 그냥 제가 원래 통에 넣어서 썼거든요. 이제 그렇게 다시 태초로 돌아가야겠어. 그런 생각이 불현듯 그런 생각이 나가지고 이걸 다 뺐어요, 바인더에서. 근데 이제 통에 정리하는 게 짜증이 나는 거죠.
말풍선 스티커도 붙여볼까요? 이게 무슨 스티커냐? 제가 바야흐로 정말 오래전에 팔았던 스티커예요. 그러니까 팔았다는 게 진짜 이 제품 자체가 고객한테 나갔었어요. 근데 정말 며칠 전에 이번 주일 거야. 갑자기 돌아왔어요. 한 1년도 더 된 것 같거든요. 이거를 갑자기 온 거예요. 반송이 됐어요. 반송이. 너무 이게 창고에서 오래 처박혀 놓다 보니까 송장이 다 헐어가지고 그 수치인이랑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저는 택배가 문제가 있고 못 받으셨으면 분명히 연락이 오셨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선입금을 받고 해드리기 때문에. 근데 아무런 연락을 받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다시 드리고 싶어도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혹시나 아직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이거를 지금 방금 썼다고 없는 게 아니고 있으니까 다시 보내드릴게요. 반송이 되고 연락이 없으니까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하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꾸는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새벽 1시, 지금 2시가 다 돼가가지고. 안녕.